네, 안녕하세요. 부시맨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AVANTE HD 십 년식 차량이고요. 수동이에요, 수동.
자, 일단 실내에 들어왔고요. 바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은 역시나 한 번에 잘 걸리고요. 키로수도 구만 오천 킬로미터로 양호한 편이네요. 아주 짧아요. 일단 알피엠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알피엠도 아주 잘 올라가고 사운드도 아주 힘이 넘치는 우렁찬 소리입니다. 이제 오디오랑 에어컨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에어컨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운드 이렇게 들리시나요? 에어컨 소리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상태 되게 아주 바람 세고 냉기도 아주 잘 나옵니다. 차량도 아주 에어컨 상태는 좋고요. 오디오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뭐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죠? 네, 여기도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엔진룸 열어뒀고요. 이제 엔진룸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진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해요. 그리고 사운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 사운드도 아주 괜찮, 아주 좋아요. 이 정도면은. 이제 오일 체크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가스 거-, 새어나오지 않고 있고요. 오일도 튀기는 거 전혀 없습니다. 상태 아주 좋아요. 이 부분까지 보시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가스 새어나오지 않고요. 오일 튀는 거 전혀 없어요.
Esta es B U S Y M A N K R, empresa comercializadora de automóviles usados. Vendemos autos a bajo precio y los enviamos al puerto donde lo desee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Contáctanos por nuestro sitio web o por WhatsApp Messenger. Buen auto y buen precio. B U S Y M A N K R. El número de teléfono celular es más ocho dos uno cero, siete tres cinco tres, dos tres nueve ocho.
자, 이런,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. AVANTE 십 년식, 아, AVANTE HD 십 년식 수동 차량이고요. 이거 리뷰해보았는데 외관에 손상된 부분이 짜잘짜잘하게 몇 군데 있어요. 뭐 뒤에 트렁크라던가 운전석 앞쪽에 범퍼 쪽, 운전석 뒤쪽 바퀴에 저기 뒷범퍼 쪽, 이렇게 해서 크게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차량 부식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일단 실내 상태도 아주 에어컨이라든지 오디오라든지 작동 잘 하고요. 마지막 엔진룸까지도 완벽한 모습이었어요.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시맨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Si está interesado en este automóvil, contáctenos. El sitio web es B U S Y M A N K R. El número de teléfono es más ocho dos uno cero, siete tres cinco tres, dos tres nueve ocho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Si subo otro video, te lo haré saber. Gracias.